네, 오늘 첫 번째 종목은 대유에이텍입니다. 대유에이텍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, 시세가 소폭 나기는 했는데 보시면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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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이렇게 뭐 계속 고점을 올려가면서 어, 시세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점도 당연히 같이 높아지고 있는 흐름을 갖고 있고요. 이 흐름 안에서 움직여만 준다면 뭐 여기 백이십일 라인 보이시죠? 백이십일 이동평균선을 타고 움직인다고 가정을 했을 때 뭐 한 번 더 내려오면 이거는 관심 있게 지켜볼 만한 포인트가 아닌가 좀 생각이 되고요. 만약에 육십일 선에서 반등 맞은 상태로 이대로 올라온다면 소폭 밀렸을 때 육십일 선에서 한번 도전을 해보고, 안 되면 백이십일 선을 이탈했을 때, 종가 기준으로 이탈했을 때 잘라내는 방법도 뭐 괜찮아 보입니다. 때문에 대유에이텍을 관심 종목으로 좀 선정을 했고요. 어, 한번 유심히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. 네, 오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필옵틱스입니다. 필옵틱스는 뭐 주가가 보시는 것처럼 하락을 하다가 뭐 바닥이 명확하게 좀 완성이 됐죠. 여기 첫 번째 지지라인을 하나 새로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쨌든 요 라인에서 지금 우리가 뭐 당장 매수 관점으로 볼 수는 없지만 이게 꼬리를 달고 위로 뭐 지수가 많이 밀렸는데도 꼬리 달고 위로 쭉 끌어당겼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일선에서 일 차 매수를 해본다, 어, 그런 계획을 한번 세워보고 밀렸을 때 육십일선에서 한번 이 차 매수를 해보고, 그리고 다시 지지와 바닥, 요 바닥선을 깨트리면, 어, 털어내는 그런 방법을 좀 생각을 해봐도 될 것 같고요. 여기 손절폭이 너무 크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 라인에서 뭐 끊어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요 가격 한번 유심히 지켜보시고, 어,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세 번째 종목은 흥국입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큰 거래가 한번 터지고 상승을 장대 양봉을 쭉 뽑아 올리고 지금 계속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. 어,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손절을 짧게 잡고, 어, 이 정도 라인에서 손절을 잡고 예상을 하고 이십일선까지 만약에 자리를 한번 주면 요 매수했다가 떨어지면 바로 손절하고 올라가면 좀 더 기다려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지금 월봉을 보시면 흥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신고가, 어, 상장 이후 최고 신고가를 좀 달성을 하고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. 하지만 거래가, 아, 요 거래가 너무 크게 터지는, 뭐 다 도망, 너도 나도 도망가는 그런 거래는 아니기 때문에 보시면 앞쪽에서 계속 물량을, 요 물량들이 다 여기서 빠져나가진 않았거든요. 요 음봉 하나의 거래가 조금 뭐 전일보다는 작지만 그래도 조금 큰 편이긴 한데, 어, 이 물량이 다 나갔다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저는 흥국도 한번 관심 종목으로 좀 선택을 해봤습니다.
네, 오늘 마지막 종목은 인콘입니다. 인콘은 지금 차트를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쭉 내려오다가 여기서 뭐 한번 흐름을 바꿔주는 새로운 흐름이 나옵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, 약 사 개월 동안 박스 내에서 횡보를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최근에, 최근에 지금 다시 상승을, 그 박스권을 돌파하는 모습이 좀 나왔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시간을 조금만 투자하면 물량이 지금 여기 삼천백사십오 원 요 선까지는 이미 앞쪽 물량을 매물을 해소했다라고 보기 때문에 뭐 한 번 더 저항대가 있겠지만 그래도 최대 한 삼천오백 원 이상은 뭐 삼천오백 원에 근접한 가격까지는 한번 우리가 상승을 바랄 수 있지 않나 뭐 이렇게 좀 예상이 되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매수 타점을 한번 잡아보자면 지금도 어, 오일선에서 바로 잡더라도 뭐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워낙 바닥이 견고하고 그 앞에 보셨죠? 여기서 박스를 삼 개월, 사 개월을 박스를 쳐놨기 때문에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, 이 가격만 종가 기준으로 이탈하지 않으면 뭐 충분히 매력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